돈으로도 못 가요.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아멘.
목사가 되기 위한 기준이 있거든요.
네.
그게 뭐냐? 바른 생활하자.
음.
네.
끝까지 어려워도 어려워도 우리 자체로 운영한다.
네. 그러니까 christian 문화를 지키기 위한 그런 또 목사님의 예, 특별한.
네.
안녕하세요. 러브쉐어의 평생찬양 이평찬.
사라입니다. 목사님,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뭘까요?
네. 네. 음. 일반적으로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네. <laughs> 아, 네, 맞아요.
머니 맞아요?
네, 저도 좋아해요.
그럼 그럼. 어, 경제활동을 위해서 필요하고 어, 우리 믿는 분들도 사실 어, 머니가 있어야 또 복음 전하는데도 힘을 얻고 일할 수 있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 돈이, 머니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언제부터 변화를 일으켜서 지금 우리가 이 화폐를 쓰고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네, 네. 오, 오, 그래요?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네!
그래서 오늘 원주까지 왔습니다.
아, 네네.
네, 이곳에 어, 세계 각국의 머니를 다 모아놓고 특별한 문화 공간을 만들었다고 해서 저희들이 달려왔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문화 공간에 온갖 돈이 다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우와.
기대가 되죠.
네.
원주에 있는 세계 화폐 박물관이고요.
네.
이곳에 관장님은 원주벧엘교회 조성훈 담임 목사님을 만나봅니다.
네!
네, 어허,
목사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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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원주에 있는 세계 화폐 박물관.
<laughs>
네.
예, 이곳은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아, 전 세계의 화폐, 성경책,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유물들도 좀 같이 해가지고,
아,
아.
어, 많은 사람의 하나의 문화 공간으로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 전 세계라면 몇 개국을 말하죠?
네.
전 세계가 지금 한 인터넷상에 백구십육 개국인데,
네. 네.
네.
어, 저희 박물관에는 지금 백칠십 개국에 한 이천오백여 종의 화폐가 있습니다.
<gasps> 오.
우와.
아, 목사님, 어떻게 이런 유물이나 화폐를 어떻게 모으셨어요?
그러게. 네.
시간이 흐르니까
네.
아, 그래도 어떻게 시간이.
이제 목회 현장하고 시간,
네.
아.
아.
그 다음에 주변에 협력하는 분들, 그 손들이 다 하나가 되니까
네. 아, 네. 네.
예.
오늘의 이러한 문화 공간으로서 이제 위치를 정확히 세울 수 있는 시작이 됐습니다.
음.
그래도 이게 시- 이런 엄청난 것들이 들어온 경로가
그쵸. 네.
예.
네.
궁금하거든요. 물론 뭐 세계적으로 부흥회를 다니시지만, 예.
음. 네.
하나하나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같이 이제 공유하는, 그러니까 욕심이 없는 자들끼리 만났다고 할까요?
음. 네. 아. 네.
왜냐하면 아까도 뭐 이렇게 우리 사회자분들이
아. 네.
음.
얘기했지만 돈이라는 거는
네.
음.
누구든지 소유하고 싶지 내놓고 싶은 사람이 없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런 공간에 같이 공유한 사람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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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다 비운 거죠.
네.
와.
그러니까 이렇게 작품이 됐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와.
네.
네.
예. 어, 실제의 현금이죠, 지금? 쓸 수 있는 돈도 있고.
거의 백 퍼센트가 다 쓰는 거죠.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네.
네.
그 나라에 가지고 갔을 때 그 은행으로부터 먼저 교환도 될 수 있고,
네. 오.
네.
또 이제 그 각 나라에 보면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판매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오래된 돈들은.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고액으로 이제 매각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어.
네.
저희는 그런 어, 기준이 아니고 어, 정말 지역에 가볼 수 있는 문화 공간, 그리고
네. 음. 음. 네.
네.
이제 젊은 세대들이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역사하고 또 뭐랄까 비전이라고 그럴까요?
네. 네.
네.
같이 여러 가지를 공유한다라는 개념에서 시작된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러브쉐어 가족들이
예.
음.
어떤 화폐들이 있는지 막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목사님.
그렇죠.
예.
좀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그럼 직접, 그럼 직접 목사님께서
누구든지 볼 수 있어요. 누구든지 볼 수 있어요.
네.
예, 쭉 설명을 해주시면
예.
네.
예.
저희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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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어, 대한민국이 정부 수립된 이후에 최초로 만든 채권이에요. 현재 살아있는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채권이고요. 화폐에 보면은 대통령이나 아니면은 역사의 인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백 칸짜리 동전에 얼굴이 직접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설명했던 것처럼 우리 조상들이 굉장히 지혜로웠던 것이 뭐냐, 우리나라가 전시를 많이 겪다 보니까 이렇게 조선시대부터 상평통보다 해갖고 동전 문화가 많이 나왔는데 그중에 화살촉이라는 모습을 하고 있는 동전이 있어요. 평소에는 물물교환으로 썼던 이것이 전시에는 화살촉으로 사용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굉장히 생활과 또 전시의 그런 굉장한 지혜를 가지고 만들어진 어, 작품의 하나다, 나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요거 하나 설명할게요. 요거는 이천십팔 년도 평창 동계올림픽을 할 때 시중에는 유통이 되지 않지만은 이천 원짜리 기념 화폐를 찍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서는 이것을 보면은 야, 이거 가짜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가짜가 아니라 실제 한국조폐공사에서 기념화폐로 어, 찍어 놓은 것이다 라는 거고요. 여기 보면 다양하게 뭐 북한들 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고액부터 이제 뭐 일 원짜리까지 있는데 새터민들이 하는 소리가 뭐냐면 자기들은 이런 돈은 보지를 못했다는 거죠. 큰 금액의 돈은 이제 이 작은 소액에 있는 돈만 본 거예요. 이곳에 와보면은 자기 나라에 대한 자부심도 또 느낄 수도 있다라고들 표현을 해요. 왜냐하면 이런 작은 돈만 보다가 저 큰 돈들의 모습들을 또 보면 뭐랄까요, 좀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 또 그들에게도 생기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는 베네수엘라인데 정부가 부패하고 또 정치인들이 부패하다 보니까 화폐 가치가 너무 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국민이 돈을 다발로 들고 다녀도 바나나 하나밖에 살 수 없는 이런 경제적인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거. 짐바브웨도 마찬가지예요. 정치, 정부 모든 것이 부패하다 보니까 일천억, 오천억 달러를 줘도 계란 세 개밖에 살 수 없다. 이런 것이 오늘 우리 이 박물관을 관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전시된 이 카메라는 이백 년이 넘었어요. 그 연도별로 다 지금 진열이 돼가지고 어 오늘 한국에서 쓰고 있던 그런 시대, 그리고 이제 요새는 뭐 이제 이런 카메라들을 볼 수가 없죠. 이제 사용들을 안 하니까. 성경책들을 보면 전 세계에서 최소 작은 성경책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 엄지손가락 정도 크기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여기는 어, 나라별 성경책도 있지만 희귀한 성경책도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성경책일 거예요. 화폐박물관은 다양하게 접시도 있고 민속품도 있고 골동품도 있고 자녀들한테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에 썼던 물품들이다라고 이제 소개를 해주면서 그것을 사용법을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종교를 떠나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
우와!
이야! 이게 다 진품이에요.
온 나라에 돈이 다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예, 다른 데 가면 뭐 이렇게 어, 복사 제품인데 이거는 제품이 그냥 현찰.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와,
음.
백 퍼센트 진품입니다.
대단합니다. 예, 그렇군요.
네.
오, 대단해.
남녀노소 온 가족들이 누구나 와서
네.
네.
보고 또 즐기기도 하고 배우기도 할 수 있을 것
음,
네.
같아요. 네.
그러네요.
아이들부터 부모 세대까지
네.
음.
같이 공유할 수 있고
네.
네.
또 젊은 그런 어, 부부들이 와가지고는
네.
음.
부모님 세대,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아. 아, 그러네요.
그렇죠.
골동품도 있어요.
그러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좋죠.
우리도 옛날 돈, 예, 이제 많이
네.
예.
바뀌니까 보관하지 않으면 사실 모르거든요.
그렇죠. 네.
요즘 애들은 뭐 요즘 돈만 알지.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이 옛날 과거 그 우리 쓰던 돈들도 다 있고,
예. 예.
음.
그 해외에 또 특별히 지금 수백만 원을 갖고 가도 바나나 하나 사는
<laughs>
음.
그런 베네수엘라 같은, 야,
예. 예.
네.
이런, 이런 것을 보면서 지금, 어, 우리가 어떻게, 어, 이 돈의 조-, 소중함을 알고 써야 될지, 어떻게 또 경제를 이끌어가야 할지, 이런 비전과 또, 어, 자신을 깨우치는 그런 시간이 되겠어요.
음. 맞아요. 네. 네. 음.
네.
네.
예.
어떻게 이렇게 멋진 화폐 박물관을
음.
네.
짓게 되셨는지.
그러게요.
네.
음.
원주에서 이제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음.
네.
많은 지인들이 이제 이 원주를 방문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면 원주에 가볼 만한 곳을 추천해 달라 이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음. 네.
그런데 실제 여, 이 원주 하면은 어, 출렁다리라는 것이 좀 유명해갖고 전국에서 오고
그렇죠.
네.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다음에는 가볼 곳이 없어요.
네네네네. 아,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음.
예.
어, 관광 코스에는 맞지가 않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생각하는 끝에 이제 여러 가지 고민도 했고 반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맞지 않았지만
음.
네.
한번 내가 한번 해보자.
아.
네.
그러니까 내가 희생하면 되지 않겠는가 하고 시작한 게
음.
음.
세계 화폐 박물관입니다.
이야.
네.
근데 어, 협력자들보다는 방해자들이 더 많았죠.
음.
아.
그러나 어, 지금까지 어쨌든 오고
아.
음.
있습니다. <laughs>
네.
이야. 참 특별한, 예, 박물관으로 많은
음.
예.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예.
음.
찾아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곳이 또 무료랍니다.
음.
무료.
아,
네.
아니, 이 많은, 예, 관리 또, 어, 소요되는 경비도 많을 텐데 어떻게 무료로 이걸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네. 네. 음.
문화공간이다라고 하면
네. 네.
네.
그래도 누구든지 쉽게 올 수 있고 나눌
음.
음.
네.
수 있는 곳을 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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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모두가 다 돈돈하고 경제로 막
음.
<laughs> 예.
같이 어, 세상 사람들처럼 돌아치는 게 이제
음.
음.
싫어가지고
네.
네.
그래도 우리 박물관만큼은 그래도
음.
네.
무료로 한번 해보자.
음.
네.
힘들어도.
네.
그리고 또 더 재미있는 거는 뭐냐면 어, 많은 학생들이 여기를 견학한 후에는
음.
네.
음.
이제 소감문을 써요.
아,
오.
그래갖고 이제 전반기는
네.
음.
이미 시상을 했고,
아, 이곳에서 소감문을.
아.
예, 그러면 이제, 이제 장학금으로 우리가 지급하고 있고요.
네. 네.
어,
아.
그래서 정말 마지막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역시. 예.
음.
네.
이제 생각 끝에
음.
음.
결단한 것이 바로 그런 방법.
네.
네.
이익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베푸는 쪽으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 네.
아.
그래야 세상을 밝혀줄 수 있는 하나의 밀알이 될 수 있다라고
음. 와,
아멘, 아멘.
해서 시작한 겁니다.
아멘.
이야, 멋집니다.
음, 돈을 이렇게 멋지게 쓰시면 돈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게요. 아유, 어, 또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이렇게 베푸시는데 전혀 뭐, 어, 빈곤해 보이는 것보다
그죠? 네. 네. 음.
<laughs>
네.
풍성하게 <laughs> 채우시는 하나님을 우리 목사님 통해서 보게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목사님.
네.
음.
어, 무료라고 하는데 막 사람이 너무 많이 오면 힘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이제 개인이나 가족은, 어, 주일을 빼고는 임의대로 마음대로 오시고요.
음. 네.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단체들이 올 때 이제 뭐 어린이집이나
네. 아,
음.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여기는 이제 날짜를 신청해 가지고 그
네네. 음,
음.
배정을 같이
사전에 등록.
음.
날짜를 잡아요.
네. 아.
왜냐하면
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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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군요.
네, 사전
<laughs>
<laughs>
예약.
예.
그렇지, 그렇죠.
어.
사실 오늘 많은 돈을 보면서, 어, 또 우리 성도님들은 돈에 대한, 예, 또 의미를 또 생각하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네.
예, 성경에서 말하는, 예, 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목사님? 예.
보면 성경에서는 돈 하면은 부자를 이렇게 연상시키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음, 네.
네.
근데 거기에서 부자는 지옥으로 가잖아요.
네.
네.
그런데 여기 부자는 어, 거지 나사로 간 곳으로 갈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천국을 갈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왜냐하면 여기는 나누는 장소지
네.
아.
누가 개인이 이익을 도모해가지고 먹고 사는 데는 한 푼도 안 쓰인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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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박물관에서의
네. 이,
예, 예,
예, 돈의
네.
예,
가치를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음.
예,
네.
편하게 보고 가시고 깨우치는
네.
예.
거죠.
음.
예.
그리고 다만 이제 운영상에 이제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제
음. 네.
네.
베델교회에서 이제 지원을 하죠.
아, 본교에서 또
아.
예.
후원을 하시고,
네. 네.
왜냐하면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주일날만 빼고
네. 음. 음.
네.
네.
항상 오픈이 돼 있거든요.
오, 그렇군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냉난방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여기
음.
아,
시설을
같은 경우는.
그렇죠.
참 잘 해놨잖아요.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습기나 뭐 이제 이런 것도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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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뭐 여건들이 만만치 않아요.
아, 그렇겠네요.
아, 이 박물관에 필요한 모든 또 기능은
네. 네.
음.
그대로 다 유지를 해줘야 되니까.
그렇죠.
예.
맞아요.
아유, 그러네.
돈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그래서요.
예.
저는 이렇게 막 멀리하고
네.
예.
막 그랬거든요.
음.
근데 목사님 말씀 듣고 어떻게 화폐를 보니까 뭐 다른 의미가 또
음. 네.
네.
있네요. 네.
아, 근데 이걸 보면서 역사, 전통, 그 나라 경제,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경제 활동을 해야 될지를 깨우치는 그런 시간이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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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와, 저는 아까 그 여기 권총이 <laughs> 눈에 띄는데 실제 그 사용하는 총이죠.
네. 그렇죠. 외국에서 들여온 건데 사용은 안 하지만 역사에 있는 그러한 실제 총들이 어떤 거고.
예. 예. 그렇죠. 실제 사용해야 나폴레옹 그림에서 봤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나폴레옹이 들고 있는 권총 같은.
그래서 여기 있는 그 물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도 그렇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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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카메라는 이백 년이 넘었어요.
<gasps> 와.
아.
굉장히 오래된 거죠.
제일 오래된 거는 몇 년이나 돼 있어요?
어, 천육백 년.
그대로 된 천육백 년 전 거.
와.
네. 그리고 이제 뭐 성경책이 이제 전 세계에 거의 공유되다시피 하고,
음. 아, 그렇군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와서 놀라는 것은 뭐냐, 어, 미국도 성경책은 하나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인도네시아는, 인도 쪽은 성경책이 여러 개예요.
아.
오히려, 아, 부족에 따라서 성경이, 예,
네. 지역별로 언어가 틀리니까.
네.
그렇군요.
이런 것처럼 다양한 문화들을 어, 종교인이 아니어도
네. 음. 네.
음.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나라마다 어, 그 화폐의 칼라가
네. 음. 음.
네.
그 나라를 표현해줘요.
오.
네.
그리고 저 뭐 화폐에 보면 짐승도 있고 건물도 있고
예. 그렇죠.
네.
또 역사의 인물들도 있고 이런
맞아요. 네.
음, 맞아.
내용들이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의 전쟁을 많이 치렀잖아요.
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조상들이 굉장히 지혜를 많이 만들었어요.
음.
화폐에도.
어, 어떻게요?
네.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은 굉장한 지혜다, 나는 그렇게 보거든요.
어. 네. 음. 음.
네.
보통 우리가 동전하면 엽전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화살촉을 만들었어요.
아, 엽전을 화살촉으로 돈, 돈을.
네, 돈을. 평시에는 물물 교환을 할 수 있는
음.
아.
화폐예요.
아,
아 네.
동전이에요.
네.
전시에는 나무에다
네.
<gasps>
꽂아서 쓰는 화살촉이에요.
오, 그렇구나.
오.
네. 우리나라가 이렇게 오기까지의 그 역사를 돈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 거죠.
예.
네 네.
그렇군요. 어쩌면 지금 갖가지, 예, 각 나라의, 예, 그 오래된, 예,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화폐 박물관이 아니라 종합박물관이에요, 보니까.
네. 음. 네. 음. 네.
성경에 이르기까지.
네.
아, 참.
목사님이 설명해 주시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이곳에 오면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 계속 해 주시나요?
그렇죠.
음.
이제 개인이 왔을 때는 이제 거의 보고 있을 때 제가 접촉해서 해주고요.
음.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박물관에는 학예사라는
음.
네.
직원이 있어요.
아 네.
오.
근데 고액 급료가 나가요.
그리고 이제 시에서도 지원을 해줄 테니까 박물관 신청을 해라. 그래도 저는 목사가 되기 위한 기준이 있거든요.
네. 네.
그게 뭐냐? 바른 생활하자.
음.
음.
근데 우리가 박물관이라는 것을 운영하다 보면은 행정적인 처리에 맞춰 가려면
네. 아.
아.
성경 아닌 밖의 것이 많이 이제
음.
아.
되면은
음.
네.
어, 내가 여태
음.
음.
목회한 것이 헛수고가 되잖아요.
아, 참 의미 있는 말씀하셨네.
그래서 끝까지 어려워도
예.
음.
네.
어려워도 우리 자체로 운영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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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취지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부분은 있어도
네.
음.
직접 제가 참여하고 또 학생들이 많이 올 때는 우리 집사님들까지
네.
음.
제가 교육을 시켜갖고 투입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네.
설명.
그러니까 christian 문화를
네.
네.
지키기 위한 그런 또 목사님의 예, 특별한 예, 마음이 계셔서 일반적인 것을
음. 음. 네.
네.
아, 신청하지 않고 그냥 자체에서 이렇게 힘들지만 운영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목사님 바른 생활
음, 음.
네.
말씀하셨는데 정말 돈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멘.
네.
네.
근데 오늘 모든 매스컴을 보면 다 이 돈 때문에 가정도 사회도
음. 음.
네.
기업도 다 부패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볼 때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나 젊은 가족들이 오거든요.
네.
음.
아이들 데리고. 그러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요. 막
네.
음.
주고 싶어요, 뭐든지.
음.
네.
왜냐하면 가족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나라별로 그것을 이렇게 부모들이 아이들한테 설명해 주는 걸 보면 너무
음.
네.
좋은 거예요.
<gasps> 아, 네.
<laughs>
그리고 야, 이거 우리 할아버지가 썼던 거다라고
아,
음.
아이들한테 얘기해
그렇겠네요.
그렇죠.
주고 막 이런 문화 공간들이 더 많이 생긴다면은 뭐 지금 뭐 가족 문제니 뭐니 이런 그런 것들 전혀 나는 염려할 거 없다고 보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네.
네.
모든 게 다 단절돼 있고
음.
네.
또 자기 외에는 없잖아요.
음. 네.
다 소유만 하려고 하지.
네.
그러게요.
그러나 우리 세계화폐 박물관은 개인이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다
음.
네.
같이 나누고 어, 베풀 수 있는 그런
음.
음.
공간이다.
네.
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어, 우리 개교회에서 또 이렇게 담임 목사님이 예, 박물관을 <laughs> 운영하시는 특별한 경우 오늘 많은 감동과 은혜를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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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그 은혜를 찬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laughs> 네, 어떤 찬양 드릴까요?
네.
나의 등 뒤에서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아멘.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야.
역시 우리 하나님 뒤에서 도와주셔야 잘 돼요.
네.
아멘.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럴라 그랬죠. <laughs> 근데 목사님, 돈으로 천국을 갈 수가 있을까요?
아, 네.
못 가죠.
아, 네.
그럼 뭐로 가죠?
성경에
네.
네.
믿음으로 가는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아멘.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네, 오늘 원주에 있는 세계 화폐 박물관을 또 우리 원주 벧엘교회 담임 목사님을 만나면서 참 의미 깊은 그런 시간이 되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목사님, 앞으로 더 큰 일을 행하셔야 할 텐데 어떤 비전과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예. 아, 우리 비전은요.
네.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화폐만이 아니라 역사에 대한 그런
네. 아, 종합 박물관으로
네.
식으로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와. 음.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층에는 누구든지 와서 원주의 자연을 볼 수 있게끔 뒤는 치악산,
음. 네. 오.
오.
앞에는 원주 시내를 볼 수 있게끔
네.
이야.
이렇게 설계가 돼 있습니다.
네. 우리 벧엘교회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에 있으니까.
예, 예.
아, 네.
그래서 이런 것을 앞으로 우리가 비전을 제시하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저희들도 기도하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네.
네.
우리가 돈이 없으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네.
네.
우리들은 그래도 돈으로 살 수 없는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한
음. 음.
네.
자들이잖아요.
아멘.
네.
네, 오늘 어, 백칠십여 개국의 돈을 보고 우리가 느낀 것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이 물질이 쓰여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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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야, 그래서 우리가 힘차게 외쳐봅니다.
네.
이 땅의 모든 이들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러브쉐어!
나누며 살아요. 러브쉐어.
이 땅의 모든 이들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러브쉐어!
나누며 살아요. 러브쉐어.